자, 여기 에이치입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할 거는 우리 원피스 맵에 드디어 로벅이 나왔습니다. 백구십구 로벅이고, 일단은 어, 어, 이건 보나마나 흰수염이네. 요거는 이제 오페오페 열매. 어, 요거는 모르겠고 얘도 모르겠는데, 이 설마 이거 해적왕? <laughs> 골드로저? 어, 자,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백구십구 로벅. 어, 어, 씨, 씨, 리얼 골드로저네? <laughs> 어, 이게 무, 무슨 일이지? 그냥 예측했는데 제일 안 좋은 게 골드로저라고? 어? 얘 해적왕 맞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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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단은 어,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십구 레벨인데, 아, 이 먹이를 안 가져왔네요. 일단 때려볼게요. 어, 해적왕은 스킬을 뭘 쓰지? 시작하자마자 오, 오, 일단은 검 들고 바닥에 이거 그어지는 순간 오 했는데 때리는 순간 그냥 아하 <laughs> 이런 좀 느낌, 어, 좀, 어, 어, 다운된 느낌 좀. 어, 아, 일단은 어, 골드로저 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일단은. 근데 이펙트가 역시나 좀 아쉽다 개인적으로는. 어, 일단 그렇게 생각이 들고, 골드로저 들고 댕기 다섯 마리 들고 댕기면 인기 겁나 많겠는데, 어, 일단 뽑기 가서 좀 뽑아보도록 하죠. 어, 여기서 일단은 골드로저를 오두 아, 재료 좀 뽑아볼게요. 둘, 레벨 올릴, 셋, 넷, 다섯. 오케이, 스탑. 어, 이 정도 뽑아주고 골드로저한테 먹이도록 하죠. 어. 야, 근데 골드로저는 진짜 멋있다. 아씨, 골드로저 이거 버리긴 좀 아깝긴 한데, 어, 데미지는 별로 쓸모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제일 안 좋은 거라서. 자, 일단은 어, 먹이도록 합시다. 먹이를 먹이면서 칠십육 레벨까지 올라갑니다. 어, 오케이, 칠십육 레벨 올라가면서 이백이십 케이까지 올라왔네요. 뽑았으니까 비교해보도록 하죠. 안 뽑은 것도 비교가 되나? 안 뽑은 거 비교 안 되네요. 어, 골드로저 같은 경우 지금 팔십 레벨에 육백 케이가 나옵니다. 팔십 레벨 육백 케이가 나오고, 얘 같은 경우 일단 어, 전설보다는 좋네요. 맞죠? 어, 전설보다는 일단 골드로저가, 어, 골드로저 어, 샤인이네. 어, 삼백사십 케이네 여러분들. 어. 삼백십 케이. 어쨌든지 전설보다는 일단 좋습니다. 어, 전설보다 좋고, 일단은 야, 원래 전설보다 좋았나? 어, 무조건? 어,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골드로저 요렇게 보여주고 있고, 일단은 뭐 이펙트 어, 보도록 하죠. 하나, 둘, 셋. 아까도 봤지만은 어, 다시 봐도 어떻게 보면 멋있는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은 뭔가 좀 어, 평범한 것 같기도 하고, 어, 어떻게 보면 멋있는데 어떻게 보면 평범한 것 같아요. 과연 일단은 골드로저를 이렇게 표현했는데 뭐 다른 거 맨 마지막에 흰수염했죠. 뭐 흰수염 뭐 다른 것들은 어떻게 표현할지 어, 굉장히 궁금합니다. 일단 골드로저 보자마자 바로 다시 뛰어들어가고 싶네요. 여길로 어, 바로 돌아가가지고 보도록 하면은 남은 것들이 이제 잠깐만 여기에 일단은 뭐 루피 나왔고 상디 나왔고 조로 나왔고 에이스 나왔고 검은수염 나왔고 미호크 나왔고 남은 건 뭐지? 일단은 흰수염, 오페오페 이걸 뭔지 모르겠네. 어 일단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면서, 근데 역 골드로저가 나온 게임이 있나? <laughs> 이거 대박인데요. 어, 제 기억에는 없거든요. 어, 골드로저가 나온 로블록스 게임이 뭐가 있지? 어, 자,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면서 어, 어, 골드로저가 주제로 나와버렸네요. 어, 골드로저 미쳤다.